터렛 있다, 터렛 있다, 터렛 있다.
뭘, 이거.
뭐고 이거?
오!
덤퍼다, 덤퍼다, 덤퍼다.
우리 지금 50원은 더 구해야 돼요.
아이 뭐 커버가 알아서 구해주겠지 뭐.
아이. <laughs> 나 이미 지금 뭔가 신뢰가 살짝 깨졌어.
아.
<laughs> 아이, 고인물인 줄 알았는데 고인물이 아니었다? 근데 딴 데 갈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
놀래라.
나가, 나가. 씨, 문 닫아. 나, 나가.
예. 오! <laughs> 쟤 문 열고 나오는. <laughs>
<laughs>
어,
나 죽었다.
어!
뭐야? 오,
아, 저거 쳐다봐야 되는 거.
큰일 났다.
아,
<laughs>
Tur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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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 turret.
터렛!
아, 잠깐만요.
Turret, turret.
터렛!
잠깐만요. 터렛도 있는데요? 오, 오!
<laughs>
막힌 것 같은데? 큰일 났다.
Teleporter, teleporter, teleporter. 오, 지뢰, 오, 좋아. 지뢰를 어떻게 피했대?
우리 텔레포트 있어요?
와, 지뢰를 피했네?
아니, 지금 여기도 있다고.
어?
아니, 지금 여기도 터렛이 있다고.
<laughs>
이게 뭐야, 와, 씨.
하나, 둘, 셋, 안, 네. 제가 이제 여섯 마리 있어요.
아, 딱 갑시다. 딴 데 가죠?
왜요? 블레님이랑 같이 계시면서? 거기 내려가지 맙시다. 거기 위험해요. 거기 한 10마리 넘는 것 같아요. 가지 마요, 가지 마요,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10마리는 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뭐고?
<laughs> 아이, 진짜.
그렇지. 이거.
아니, 나 쪽으로.
또.
아이, 너 보고 도망갈라 했는데.
<laughs>
아이, 나 쪽으로 끌고 오면 어떡해.
어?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예, 10배!
오!
어?
오, 이거 10배 됐어, 10배 됐어, 10배 됐어, 10배 됐어, 10배, 10배, 10배.
어? 10배?
도망쳐!
Holy shit.
얼마, 한번 떨궈봐, 떨궈봐, 떨궈봐.
360원!
우와, 미친. 와, 10배. 대박.
10배, 10배,
아,
와, 또 10배 뛰었어?
10배, 10배.
3,500원이었는데, 아, 버려.
아, 또 10배 뛰었어? 아, 이거 안 냈으면은 470원이었는데.